중직자로 또 장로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이렇게 세워지게 된 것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중직자로 세워주신 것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려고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 언제 하나님이 장로를 세우셨느냐? 민수기 11장에 보니까 모세가 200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모세에게 원망하고 왜 만나밖에 안 주느냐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습니까? 내가 낳았습니까? 어찌하여 이들을 나에게 다 책임지라고 하십니까? 이 책임이 너무 중해서 나 혼자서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하실 바에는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노인 중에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 될 만한 사람 70명을 모아서 회막으로 나와라. 그러면 내가 거기에 강림해서 내가 너와 함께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70인 장로를 세우신 것은 모세 혼자서 감당하기 버거운 이 무거운 짐들을 나누어서 짊어지게 하시려고 일꾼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세워진 80명의 우리 중직자분들은 우리 담임 목사님 혼자서 짊어지고 가야 될 이 무거운 짐들을 나누어지기 위해서 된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의 짐도 나누어지시고 또 교회 부채가 있으면 이 짐도 목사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런 게 아니라 나누어지게 하시려고 여러분을 세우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아까 우리 방성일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교회가 부흥되려면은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가. 우리 고 한경직 목사님 살아계실 때에 어떤 목사님이 가서 물었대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교회가 부흥됩니까? 그랬더니 한경직 목사님이 싸우지 마. 안 싸우면 부흥돼요. 안 싸우면. 예. 안 싸우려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가 살면 싸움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임직받는 분 80분인데 이미 임직받은 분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처음부터 자기 의견을 내세우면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 목사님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여러분 교회를 잘 보십시오. 분열이 일어나고 다투는 교회들은요, 초신자들, 서리 집사님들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분열이 일어나는 교회의 중심에는 중직자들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장로님들이나 안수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미워하지 마세요. 사실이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임직받는 분들이 목사님을 감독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아니라 목사님 혼자 짊어지고 가기 버거운 그 무거운 짐을 나눠지게 하시려고 우리를 세우셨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목사님을 잘 도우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요, 내 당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후대까지 연결돼요. 이 땅에서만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죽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과 관계는 계속됩니다. 성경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그 아들 이삭이 백배의 복을 받아요. 또 그 후손 야곱이 복을 받아요. 요셉이 복을 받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자녀들이 복받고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손주들이 복받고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충성하셔야 돼요. 주님의 기쁨이 되셔야 돼요. 주님 마음을 감동시키도록 사셔야 돼요. 저희 교회는 장로님들이 몇 분 없습니다만은, 저는 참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영우 목사님도 행복하게 하고 계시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때문에 더 목회가 행복하게 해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